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다가오는 이십구일 새벽에 있을 프리미어리그 십구 라운드 브라이튼과 토트넘의 맞대결, 그리고 아스날과 웨스트햄의 맞대결까지 총 두 경기 분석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두 경기 역시 부여된 배당 자체가 높은 축에 속한다고 볼 수 있었으며 충분히 메리트 있는 선택지까지 도달하기엔 적합하다 생각되어 선정해보았습니다. 두 경기 모두 시작까지는 하루 정도의 시간적인 여유가 있는 만큼 좀 더 여유 있는 분석을 할 수도 있었는데요. 일단 리그가 어느덧 중반기에 접어들었기에 각 팀들의 구체적인 목표와 구도가 잡히고 있다고 볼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어느 정도 경기에 대한 예측이 가능하다 생각되어졌기에 여러분들께서도 영상이 지루하시더라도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인 브라이튼과 토트넘의 맞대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브라이튼입니다. 브라이튼은 리그 안정 세 경기째 승리가 없는데요. 아스날과의 경기를 제외하곤 번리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승리하지 못한 것은 꽤나 뼈아프다 볼 수 있었는데요. 게다가 해당 경기에서 모두 선제골을 허용하면서 경기 초반부터 어렵게 만들어가는 양상이 짙어지면서 상위권 도약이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브라이튼은 무엇보다 수비 진영에서 안정하게 볼을 돌리면서 경기를 주도해왔는데 훌륭한 패스워크를 구축하면서 짧은 패스를 통해 기초적인 빌드업을 전개하는 방식을 채택해왔는데 또한 비교적 강팀들을 상대할 때는 무게중심을 더욱 낮게 가져가면서 상대를 끌어당긴 다음 빈틈을 노려왔는데요. 이번 상대인 토트넘의 중앙 센터백의 간격이 비교적 넓은 편이고 리그에서 가장 많은 키패스를 제공하는 하드워커인 그로소가 이러한 토트넘의 수비를 공략하는 것도 주요할 전망입니다. 또한 드리블이 좋은 주앙 페드로의 최근의 퍼포먼스도 준수해 최소 한 골 이상의 득점 가능성은 열어두는 것이 좋을 전망인데요. 다만 스피드가 빠르지 않은 중원이라 리커버리가 늦어지면서 수비 지원 역시 힘든 상황을 직면하는 단점도 명확한데요. 발빠른 토트넘을 상대로 고전을 면치 못할 것이라 생각되면서 더군다나 올 시즌 육 위권의 강팀들을 상대로는 승리 없이 멀티 실점을 기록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이번 일정에서도 득점 대비 실점에 대한 가능성 자체도 열어둬야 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토트넘입니다. 토트넘은 최근 삼 연승을 기록하며 분위기 반등에 제대로 성공했습니다. 이번 일정에서 승리하게 되면 삼 위까지도 도약이 가능한 상황인데요. 토트넘은 손흥민의 아시안컵 소집 지연 요청을 한 상태로 상승세의 분위기를 최대한 유지하고 싶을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추후 일정 역시 부담되는 상황에서 결장 선수가 여전히 많다는 아쉬움이 있으며 이번 일정에서도 어느 정도 로테이션 운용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토트넘은 이번 일정에서도 빠른 좌우 전환과 과감한 공격으로 상대를 괴롭힐 전망인데요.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으로 상대가 뒤로 물러서는 상황을 연출하고 빠른 템포의 빌드업으로 상대 진영으로 향하는 방식이 주된 루트인데 이번 일정 역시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으로 발이 느린 브라이튼의 중앙을 공략할 것으로 예상되었는데요. 볼을 빼앗은 후 슈팅까지 이어지는 시퀀스가 빠른 편으로 손흥민이 측면에서 솔로 플레이는 물론 연계에도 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격을 잘 이끌고 있고 최근 히샬리송이 세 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하며 최근에 활약이 좋은 편이기에 최소 한 골 이상의 득점 가능성은 열어둘 수 있었습니다.
다만 센터백의 간격 자체가 비교적 넓은 편인 토트넘이라 상대의 킬패스에 쉽게 무너질 우려 또한 존재하며 수비 라인 또한 높은 편이라 이런 상황에서 실점에 대한 가능성 또한 높아지는 모습을 보였던 전례들이 있었기에 실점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두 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브라이튼은 이번 일정에서도 사 이 삼 일을 채택하며 삼선의 그로스의 키패스 능력을 극대화시켜 라인을 올림으로 생기는 토트넘의 넓어진 수비 간격을 꾸준히 공략해올 전망이며 경우에 따라 돌파와 드리블이 좋은 페드로를 최전방에 두고 특유의 짧은 패스를 통해 파이널 서드에서 페드로에게 키패스 찔러주는 방식을 채택할 전망입니다. 다만 브라이튼 역시 이선과 삼선의 기동력 자체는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이번 일정에서도 발빠른 토트넘의 전개에 공략당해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충분한 상황이며 이번 일정에서도 기존의 부상자인 웹스터와 벨트만, 램프티와 에스투피냔, 그리고 중원에서 마치와 엔시소, 최전방의 안수파티는 결장할 전망이며 주축 선수인 미토마 역시 부상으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원정팀 토트넘도 이번 일정에서 사 이 삼 일을 채택할 전망인데요. 기본적으로 라인을 올리고 빠른 좌우 전환을 통해 비교적 발이 느린 브라이튼의 중앙을 공략할 전망이며 이번 일정에서도 측면에 존슨과 손흥민을 배치하며 연계를 통한 플레이를 선보일 전망이며 최전방의 히샬리송의 폼도 좋은 만큼 이번 일정에서도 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으며 동시에 높은 라인과 폭넓은 수비로 인한 실점에 대한 리스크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이며 이번 일정에서 중원에서 비수마가 징계로 불참할 예정이며 비수마의 빈자리를 사르와 스킵이 호흡을 맞출 전망이며 반더벤을 포함한 다섯 명의 선수가 결장할 전망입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벳삼육오에서는 홈팀 브라이튼의 승리에는 이 점 오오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칠오의 배당을, 원정팀 토트넘의 승리에는 이 점 오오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두 팀의 승리의 배당이 동일하다는 점을 보았을 때 어느 정도 백중세의 매치업이 될 수도 있겠다고 판단되었으며 현재까지는 모든 선택지의 배당이 고르게 하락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삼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이 점 일공의 배당이, 언더에는 일 점 칠삼의 배당이 부여되었는데요. 현재까지는 대부분의 업체의 배당이 오버 쪽으로 하락하는 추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일정의 우선적인 결론과 선택지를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토트넘의 승리와 저득점 쪽의 접근을 우선적으로 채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두 팀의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사 승 일 패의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올 시즌 원정에서 단 일 패만을 기록하며 원정에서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인데요. 게다가 원정에서 치른 아홉 경기에서 한 경기를 제외하곤 모두 멀티득점으로 승점을 쌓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브라이턴은 올 시즌 육 위 내 강팀들을 상대로 일 무와 사 패를 기록하며 전형적인 강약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올 시즌 무실점 경기가 없다는 것 역시 실점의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는 지표라고 판단되어졌으며 올 시즌 무득점 경기가 없는 토트넘이지만 브라이튼이 최근 득점력에 난조를 보이는 만큼 우선적으로 토트넘의 승리와 저득점을 후순위로 플러스 일 점 영 핸디캡 무승부와 플러스 이 점 오 핸디캡의 브라이튼의 승리 쪽 접근까지 채택해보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